예를 들어 너랑 나랑 똑같은 연봉을 번다라고 가정을 해도 뭐 부양가족의 차이나 어떤 지출의 차이에 따라서 세금을 낼 수 있는 능력인 담세력이 달라질 수가 있잖아. 예를 들어 나는 결혼을 했고 아이도 있어. 근데 너는 아직 솔로야. 근데 우리 둘 다 똑같이 연봉 오천만 원을 받아. 근데 똑같은 오천을 받아도 나는 뭐 내가 소비가 많고 뭐 사치가 있는 사람이라서 소비가 많다기보다는 일단 결혼도 했고 자녀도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금액들이 있겠지. 우리가 똑같은 급여를 받아도 이제 뭐 결혼 여부라던가 뭐 자녀가 있거나 없거나 자녀 여부 이런 부분에 따라서 이런 부분에 따라서 이제 실질적으로 경제적으로 내가 세금을 납부할 수 있는 능력인 담세력의 차이가 발생하게 되는데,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급여를 받아도 실질적으로 납부하는 세금은 달라지게 돼. 이제 소득세에서 말하는 수평적인 공평성이야. 똑같은 급여를 받지만 실질적으로 담세력의 차이가 발생하면은 이 두 사람은 같은 세금을 내는 게 아니라 그 담세력의 차이를 반영해서 어, 담세력이 높은 사람은 조금 더 높은 세금을 부담하고 담세력이 조금 낮은 사람은 조금 더 낮은 세금을 부담하게 하는 거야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국가에서 급여를 최초에 받을 때 정확한 세금을 뗄 수 없는 이유가 이런 개인적인 경제적인 여건들을 반영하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이야.